더 나은 공간과 풍요로운 삶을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여 미래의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 한림종합건설입니다. 한림종합건설은 1994년 회사 창립 이후 풍부한 건설공사 노하우와 우수한 시공 능력, 튼튼한 재무구조를 기반으로 혁신적인 성장과 성공을 거듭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한림종합건설은 우수한 인재와 최상의 기술력을 갖춘 분야별 우수 시공업체로 건축의 기본 정신을 통해 진취적이고 국제 경쟁력을 갖춘 세계적인 건설사로 성장하고 있으며 지역사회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변화, 책임, 신뢰의 세 가지 핵심 가치를 기반으로 변화를 선도하며 안전과 최고를 추구하여 함께 성장하는 한림종합건설은 신뢰받는 파트너 1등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변화, 세상을 바꾸는 도전, 그리고 풍요롭고 행복한 삶의 가치. 한림종합건설이 만들어 가겠습니다.